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찰나의 시간이 생사를 갈라놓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삼 년쯤 되었을 때입니다. 대구에서 지하철 화재 사고가 있었죠. 어떤 사람이 신병에 불만을 품고 지하철에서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무고한 시민이 삼백 수십 명이 사망을 하거나 크게 다친 적이 있으시죠. 그때 무려 이십 년 가까이 된 기억입니다마는 사진 한 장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지하철에 화재가 나기 전에 아마 찍은 사진인 것 같은데, 조금만 있으면은 불이 나서 그 가운데에서 타 죽거나 크게 다칠 텐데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멍하니 앉아 있거나 책을 보거나 마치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계시듯이 지하철 그 좌석의 좌우로 앉아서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을 사진 찍은 것이 있습니다. 찰나의 시간인데, 야, 저 사람들이 저때 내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하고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생면부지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진으로 보면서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고 안타까움을 넘어서서 고통스럽던지, 그 찰나의 시간인데 아마도 여러분들이 그 사진을 보신다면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찰나의 순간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살고 어떤 사람은 죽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우리가 그와 같은 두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좌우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행악자 둘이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다 보면은 한 가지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죠. 오늘 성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삼십구 절을 보니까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악다구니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사십 절 이하를 보게 되면 다른 한 사람은 그 악다구니 쓰고 있는 행악자를 꾸짖으면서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상한가 하면은 이와 같은 기록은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어지고 있는 이 장면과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하여 욕을 합니다. 비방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봐라. 조롱을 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니라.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그 어디에서도, 성경 그 어디에서도 이 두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회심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런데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한 사람은 지금 다른 사람을 꾸짖으면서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기록이 누가복음에 기록됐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이 뭐 오류가 없다고 말하지만 사람이 기록했으니까 조금 기록의 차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시간이 대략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시간, 그래서 매달린 시간이 제삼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 오전 아홉 시경 됩니다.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께서 운명하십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 제구 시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은 오후 세 시입니다. 예수님이 오후 세 시경에 십자가에서 절명하셨습니다. 그러면 총 몇 시간이죠? 여섯 시간을 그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좌우에 매달렸던 두 사람의 행악자도 마찬가지로 그 시간 동안 매달려 있었습니다. 왜 성경의 기록이 다르냐? 왜 한 군데에서는 이와 같이 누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하는데 왜 나머지 성경은 다르게 기록하느냐? 맨 처음에는 두 사람 다 예수님을 비방했죠. 악을 썼죠. 그런데 여섯 시간이 지나면서 한 사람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여섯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한 사람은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자주 만나죠? 오늘도 우리가 이와 같이 함께 공동체로 모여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한다고 해서 모든 만남이 관계가 같은 것은 아니죠. 마르틴 부버라고 하는 신학자이면서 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쓴 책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그 책을 읽고 매우 큰 감명을 받았었는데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이에요. Ich und du 이런 원어를 가지고 있는 책인데 모든 관계를 딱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나와 너, 그리고 나와 그 사람들 혹은 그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너는 어떤 관계일까요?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나누고 함께 감사하고, 네가 아프면 내가 아프고 내가 즐거우면 네가 즐겁고, 이런 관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근데 나와 그것들 함께 합니다. 그런데 주로 어떤 관계이냐? 의례적인 관계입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외식적인 관계이죠. 서로 사람으로 만났으니까 아 그렇습니까? 하지만 속을 보여주지 않고 전혀 공감하지 않는 관계. 그 관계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같이 욕하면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섯 시간이 흐르는 과정에서 한 사람이 달라지기 시작했고 제구 시가 되었을 때, 오후 세 시가 되었을 때 한 사람은 오늘 누가복음에서 기록되어지고 있는 것처럼 회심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저도 경험을 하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말씀들을 합니다마는 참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닌 지 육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신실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을까 싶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모태신앙인입니다. 어떤 사람은 수십 년을 다녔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모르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렇게 믿음 생활하고 저렇게 살까 싶은 사람들도 부지기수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만나는 예수가 나와 너의 관계인지 나와 그저 그런 관계인지를 우리는 먼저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변하지 않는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변하는 사람은 아주 쉽게 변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변한다, 나쁜 의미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변화하기 시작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한번 우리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받게 되면은 항상 어떤 사람을 떠올리는데 그러지 마시고 저는 저, 여러분들은 여러분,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교회를 이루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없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종려주일을 맞았습니다. 성찬 예식을 행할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보낼 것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습니다. 매년 그와 같은 시간들을 보내지만 변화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달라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예수를 욕하고 시작할 때부터 세상을 원망하고, 여러분, 범죄한 사람의 그 악한 감정이 어떠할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세상을 향하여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원망하고 내 탓은 없고 다 네 탓이고. 요즘 우리 사회 풍조가 어떻습니까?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에요. 서로 잣대가 같아야 되는데 왜 나를 질 때는 다른 잣대를 사용하고 저 사람을 질 때는 왜 더 엄격한 잣대를 대나요? 우리가 교회를 다닙니다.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교회 생활, 신앙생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제보다는 변했는가? 내가 일 년 전보다는 변했는가? 내가 십 년 전보다는 변했는가? 우리 모두는 연약한 육신을 입고 살고 있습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부활체를 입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보다는 나은 오늘로, 변화된 인격으로, 변화된 신앙으로, 변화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이 여전히 비방하고 있는 이 행악자처럼 변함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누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왜 변해야 되는 줄 아세요? 변함이 없으면 그 사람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고통을 당하는 것밖에는 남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닙니다. 이 행악자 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가 있죠. 그 자체가 지옥입니다.
이 사람은 지옥 가운데에서 여전히 지옥을 더 지옥으로 만들고 있어요. 옆에 누가 계십니까? 우리는 실제로 뵌 적도 없는 육체를 입으신 예수님께서 비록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려 고통 가운데 계시지만 내 바로 옆에 지근거리에 예수께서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변하지 못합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혹시 내가 이런 사람일까 봐. 여러분들은 어떠한가요? 어제보다 오늘이 나으십니까? 지난주보다 오늘이 나으신가요? 일 년보다 지금은 나으십니까? 내가 예수 믿기 전보다 예수 믿은 지금이 인격적으로나 생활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나으신가요? 이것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한 사람은 바뀐 겁니다. 마치 여섯 시간 동안 무슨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바뀌었어요. 이 사람은 왜 바뀌었을까요? 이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다른 의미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이 사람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사십 절과 사십일 절을 보게 되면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지금 한 사람이 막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는데 이 한 사람은 바뀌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처음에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성도님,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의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말하는데, 그런데 정작 보면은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의외로 많아요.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은 이 사람들이 이런 행악을 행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물론 실수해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것도 어느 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 두 행악자처럼 이 십자가형은 아무에게나 행하는 사형 방법이 아닙니다. 로마 시민권자들은 반역죄만 저지르지 않는다면 절대로 이 십자가형을 행하지 않았어요. 차라리 목을 베어서 참수형에 처했지 이 십자가형을 웬만해서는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처벌인지. 근데 이 두 사람이 지금 십자가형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뭐 교회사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만은 무엇을 했느냐보다도 얼마나 끔찍한 죄를 저질렀으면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까? 그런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그런 죄를 짓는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지 안 두려워하는지 그 기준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최소한 저렇게는 살지 않는다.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감을 따고 싶으면은 감나무로 가야죠. 감이 열린 것을 보니까 감나무인 줄 알죠. 뭔가 잘못돼서 그 감이 썩었다 할지라도 감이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감나무에서 다른 것을 본다면은 그 나무는 감나무가 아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었습니다. 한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원망합니다. 사람을 원망합니다. 애꿎은 예수님까지도 시비를 걸면서 자기의 그 분노를, 세상을 향한 그 적개심을 지금 드러내고 있어요. 우리 사회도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묻지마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문제는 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전체적으로 내 안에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사회 구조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그래도 내 안에서부터 찾아가야 되는데 세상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하고, 그러니까 아무에게나 그 보복적으로 그 증오심을 표출하며 묻지마 범죄를 행하죠. 지금 한 사람이 그와 같은 겁니다. 이제 이 사람에게 남은 건 악, 악밖에 없어요. 그렇게 살아왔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 처참한 고통 가운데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모든 것에 대하여 적개심, 이거런 것밖에 없죠. 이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은 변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를 꾸짖습니다. 우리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달라지기 시작하죠. 한 사람은 여전히 비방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여전히 폐악질을 하고 있습니다. 막 그런데 이 사람은 이 모든 것은 내 죄가 때문입니다. 뭡니까? 다 내 잘못입니다. 다 내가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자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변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을 보니까 두렵습니다. 두렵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 자신을 보게 돼요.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하고 싶으면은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보게 됩니다. 직시하게 됩니다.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건 당연한 것 아니냐. 나는 죄인입니다. 이 얘기죠. 자, 내가 어쩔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죠? 뭘 모르니까 가만히 있죠. 내 몸에 갑자기 죽을 병에 걸렸다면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로 그 즉시 이 병을 고쳐줄 사람들, 의사들을 찾아서 나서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니까 어찌할꼬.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이죠. 이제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게 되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불과 이 여섯 시간 그 찰나의 순간에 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마지막 절에 있죠. 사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 사람은 지옥에서 여전히 지옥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지금은 지옥을 살고 있지만 내일 주님과 함께 낙원에 있을 약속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찰나의 순간, 불과 여섯 시간도 채 안 되는 그 사이에 한 사람은 지옥에 남고 한 사람은 천국으로 자리를 옮기고 있는 겁니다. 두 사람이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 자리에, 한 사람은 들림을 받는다고 돼 있었어요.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 자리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십자가 양쪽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여전히 지옥에 남고 한 사람은 비록 지금은 지옥을 살고 있으나 내일 주님과 함께 낙원에 임할 것을 약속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은 여전히 자신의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 남고, 한 사람은 비록 지금이 힘들지만 내일에 대한 천국의 소망을 받을 수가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부터 천국을 맛보기를 원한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듣는 예수가 아니라, 이와 같이 예배 시간에 설교 말씀도 좋지만, 그러나 내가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그 인격으로서의 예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내 자신이 가장 먼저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려 주일을 맞아서 성찬식을 행하고자 합니다. 종려주일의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무리가 호산나를 외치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를 외치면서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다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길에다 깔고 환영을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았어요. 외쳤어요. 그러나 그들이 본 예수님, 그들이 만나는 예수님은 나와 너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동상이몽인 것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올라오시는데 이들은 예수님이 세속적인 왕이 되어서 자신들의 배를 불려줄 줄로 기대를 했습니다. 제자들도 그랬죠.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그 자리에 함께 남은 자가 누구였습니까? 단 한 사람도 없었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가 지옥을 맛보고 있다면, 우리가 어려운 고통, 현실 가운데 놓여 있다면 바로 우리의 모습도 그랬기 때문이 아닐까요? 만약에 내가 그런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회심하고 있는, 그래서 낙원으로 예수님이 내일 들어가실 때 함께 갈 수 있는 그 삶을 소망한다면 무엇보다도 오늘 종려주일 나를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이 성찬식을 통하여 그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그래서 예수님을 기념하는 이 예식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과 가르침을 이 시간 체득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비록 찰나의 시간보다는 깁니다. 비록 여섯 시간보다는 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길어도 그다지 또 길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시작하는데 우리에게는 엿새간의 시간이 있습니다. 왜 엿새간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여러분, 부활주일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요? 부활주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과 함께 그 날을 맞는다면 이 말씀이 그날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이 힘들다 할지라도 엿새 후에 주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여기서부터 시작하시기를 소망하신다면은 오늘 우리도 이 변화된 여섯 시간의 기적을 맛보고 있는 이 행악자와 같이 주님과 대면하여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떻게 하든지 그렇게 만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 삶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 가운데 내가 잘못한 것들, 내가 범죄한 것들 다 내 탓이요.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울면서 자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 그러면 내가 어이할고 그때 나를 위하여 피 흘리며 매달려 계시는 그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그 신앙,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참여함에 있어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엿새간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 같이 고백할 수 있는, 그리하여 부활주일 그 영광 가운데 기쁨으로 우리 주님과 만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